내 이름은 이쥬인시게오. 법망을 빠져나간 범죄자를 잡아 죽음보다 더한 고통을 주는 고문 소믈리에다. 일본의 자동차가 보급된 지도 한 세기가 넘었다.
오, 섹시한데. <laughs> 밤에 나오머리가 물이 좋구만.
현재 자동차는 사회의 근간을 이루는 필수품이 되었다. 자동차가 대다수의 국민과 기업의 이동수단으로 자리 잡으면서
이, 저 아줌마가 진짜!
뗄래야 뗄 수 없는 처참한 비극이 생겨났다.
아, 아줌마 뭐해! 제때 피했어야지!
바로 교통사고다. 그리고 자신의 죄로부터 도망치려는 자는 언제나 존재하기 마련이다.
내가 가진 건 트럭밖에 없어. 바다에 버리면 안 들키겠지?
살인이라는 중죄를 짊어지면 여태껏 쌓아올린 것들을 잃게 되는 셈이니까. 그 자리에서 도주한다 한들 분내기는 실패하기 십상이지만
그 항구로 가면 안 들킬 거야. <laughs> 이제 됐다. <laughs> 시신은 완벽하게 숨겼어.
이따금 교활한 은폐 공작으로 경찰의 수사망을 빠져나가는 자도 있다. 그렇다면 그 남자는 운이 좋다고 할 수 있을까? 답은 노다. 야, 비켜! 이봐, 제때 비켰어야지. 범죄자를 쫓는 건 경찰뿐만이 아니니까. 나는 음지에서 범죄자를 처벌한다. 황산을 넣은 물맛은 어때? 그 검은 뱃속을 녹여줄 거야. 피해자의 한을 풀고 유족의 눈물을 거두는 것. 그것이 고문 소믈리에의 사명이다. 이런 사명을 진 탓에 한을 품은 자들이 종종 날 찾아오곤 한다. 거기 앉으시죠.
네.
이번 의뢰인은 깊은 한을 지닌 부부였다. 부부는 척 보기에도 피로에 찌들어 있었다. 어떤 일로 오셨습니까?
저희 아이들을 차로 치어 죽이고 무죄를 받은 남자를 죽여주십시오.
피로에 찌든 안색과는 달리 그 눈은 육식동물처럼 형형하게 빛나고 있었다. 그 말을 듣고 나는 의뢰인의 이름을 떠올렸다. 혹시 사이토 씨 아니십니까? 차량 폭주 사고로 두 명의 자녀를 잃었던.
맞습니다. 사법과 정의마저 외면한 낙오자죠.
사이토 씨의 얼굴은 검고 누렇게 찌들어 있었다. 그 당시엔 워낙 유명한 사건이었기에 나도 잘 알고 있다.
사, 사람 살려.
큐슈의 번화가에서 발생한 사상자가 무려 일곱 명에 달한 큰 사고였다. 사고의 원인은 빨간불을 무시하고 폭주한 한 대의 승용차였다.
엄마를 옆에서 따라가던 여섯 살 남자아이와 세 살 여자아이가 차에 치여 사망했다. 승용차는 멈출 기미를 보이지 않고 분리대와 충돌했고
으아! 이쪽으로 온다!
보도를 걷고 있던 다섯 명이 차에 치임으로써 두 명이 사망하고 다섯 명이 중상을 입었다. 의뢰인인 사이토 부부는 사망한 아이들의 부모였다.
악몽 같은 현장이었습니다.
아직도 현실감이 들지 않아요.
많이 힘드셨겠습니다. 그럴만도 했다. 금쪽 같은 아이들을 잃었으니까. 그 사건이 유명해진 데에는 피해가 컸기 때문도 있지만
괜찮으십니까?
가해자가 국가로부터 자금을 지원받는 젊고 유명한 과학자였기 때문이다. 피고는 재판 당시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주장을 했다.
차가 고장이 났었어요. 브레이크가 안 먹어서 차가 폭주한 거라고요!
제 과실을 일절 인정하지 않았던 것이다. 유족에게 사죄할 생각은 없습니까?
내가 왜 사죄를 해야 하죠? 차가 고장나서 그런 거라니까요!
그럼 사고 차량의 블랙박스를 확인하겠습니다.
네! 확인해 보시죠!
그리고 사고 차량에 남은 정보가 판결을 좌우하게 됐다. 피고가 저명한 학자였던 탓에 유족은 언론에 빈번하게 얼굴이 노출되었다.
피고가 죄를 인정하고 세상을 떠난 아이들에게 사죄하길 바랍니다.
그 진두에 섰던 사람들이 이번 의뢰인 부부였다. 세간의 주목을 모았던 사고 차량 조사는 자동차 회사까지 참가할 정도로 대규모로 진행됐다.
이럴 수가! 지, 진짜 차량 고장이 원인이었다고?
각종 기록장치를 조사한 결과 브레이크를 밟은 흔적은 남아있었으나 브레이크가 먹히지 않았다는 기록이 남아있었다. 판결이 내려지기까지 언 이 년, 살을 깎는 고통의 시간이었다. 하지만 피고에게 무죄를 선고한다. 재판은 사이토 부부를 비롯한 피해자들에게 가장 가혹한 형태로 마무리되었다. 재판 결과가 어찌됐든 유족은 오랫동안 고통을 받아야 했다.
당신, 우리 아이들한테 미안하지도 않아!
한마디라도 좋으니 사과해! 죽은 우리 아이들에게, 유족들에게 사과해줘!
사이토 부부는 가해자에게 사죄를 요구했다. 하지만 돌아온 것은 피해자의 가슴을 후벼 파는 말뿐.
내 잘못도 아닌데 왜 사과를 해야 돼? 바보 아니야? 나도 그때 얼마나 힘들었었는데. 따질 거면 자동차 회사에 따지든가.
힘들었다고?
경찰과 다른 유족은 항소하려 했지만 사이토 부부는 재판에서 발을 뺐다.
우리가 몇 년을 참았는데 경찰과 재판소는 믿을 게 못 돼.
맞아, 차가 고장이 났었다고? 웃기는 소리!
사법부에 실망한 그들은 자기들 손으로 아이들의 한을 풀기로 마음먹었다. 그러던 끝에 날 찾아온 것이다.
사람을 죽이면 죄책감을 느끼기 마련이지만 그놈은 그러지 않았어요.
유족에게 사과할 필요가 없다고 딱 잘라 말하더군요. 그놈은 인간도 아닙니다.
사이토 부부는 나를 지그시 바라보며 피를 토하듯이 말했다. 그들의 말에는 티비 앞에서는 말할 수 없는 날것의 감정이 담겨 있었다.
마음 같아서 그놈을 찢어 죽이고 싶었습니다. 그래도 사법이 처벌해줄 거라 믿고 꾹 참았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무죄라니 말이 되냐고요!
카메라 앞에선 의연하게 행동했던 부부의 속내는 증오가 휘몰아치고 있었다. 그들의 고통은 절실히 느껴졌지만 아직 의뢰를 승낙하긴 이르다. 잠시 시간을 주십시오. 제가 직접 사고를 조사해봐야겠군요.
알겠습니다.
의뢰를 승낙하게 되면 저희가 연락드리겠습니다.
인간의 목숨을 다루는 만큼 억울한 사람이 생겨서는 안 되기 때문이다. 사건의 정보를 캐고자 정보상인 고다이의 손을 빌렸다.
히노카? 아, 예전에 교통사고 냈던 그 과학자. 그놈 무죄 아니야.
뭐라고? 그런데 조사를 의뢰하자마자 결론이 나왔다. 정보상의 말로는 이노카와는 가짜 증거를 재판에 반입했었다고 한다.
블랙박스 알지? 요즘 자동차에 설치돼 있는 거.
사고 직전부터 발생까지 주행자를 기록하는 장치지. 재판 증거 중 가장 중요하게 다뤄졌던 증거였다.
블랙박스 데이터를 수정하는 옵션이 뒷세계에서 나돌고 있어.
데이터를 수정해?
블랙박스가 미국에서 실용화된 지도 이십 년이 다 되어가. 뒷세계가 수정 프로그램을 만들기에 충분한 시간이지.
그 말대로다. 그런 기술은 카피나 불법 장치에 꾸준히 이용된다고 들었으니 놈이 그걸 구매했다는 걸 용케 알았군.
그런 불법 장치는 구매 시 기록이 남아. 협박을 비롯해서 활용할 때가 무궁무진하니까.
이노카와는 제 흔적이 남지 않도록 가명을 썼지만 뒷세계의 인간 앞에선 의미 없는 발버둥에 지나지 않았다. 팁을 주고 자리를 뜨려던 찰나 정보성이 이노카와의 신상명세서를 건네주었다.
이거 가져가.
이 남자 약물에도 손을 댔군.
맞아. 운전 중에도 약을 하고 엑셀을 밟았겠지.
그래놓고 무죄를 주장했다. 정말 쓰레기가 따로 없군. 루카와, 사이토 부부에게 의뢰를 받아들이겠다고 연락해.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전해줘. 놈이 차라리 죽여달라고 울며불며 애원하게 해주겠다고.
어.
네.
선량한 가족을 지옥에 빠뜨리고 추잡한 조작으로 죄로부터 벗어나려 했겠다. 네 놈이 빼앗은 소중한 어린 생명들, 네 놈은 더 이상 살 자격도 없다. 가늠할 수 없는 유족의 분노와 슬픔, 그 고통은 몇 조배로 쳐서 돌려줄 테다. 신상 명세서의 정보에 따라 놈이 자주 드나든다는 여자 집 근처에서 잠복했다. 누구라도 이런 곳은 혼자 오기 마련이다.
<laughs> 오늘도 듬뿍 예뻐해주지.
이봐 거기 어린아이를 둘이나 죽여놓고 여자를 안는다니 하도 뻔뻔해서 구역질이 나올 지경이다.
누, 누구? 아!
염라대왕의 항소심이 열리는 지옥으로 너를 인도하는 자다. 자, 나락의 저 끝으로 떨어질 시간이다. 니놈의 추악한 거짓말은 이제 씨알도 먹히지 않는다. 이노카와를 고문실로 데려간 뒤 양 손발을 묶고 미리 준비해둔 드럼통 안에 넣었다.
너, 너네 뭐야? 나한테 뭘 하려는 거야?
말했을 텐데 항소심이라고. 가짜는 조작 따윈 통하지 않을 거다. 너 블랙박스 수정 프로그램을 구매했더군.
어? 어디서 그걸?
증거를 보여주자 놈의 안색이 우스꽝스럽게 창백해졌다. 조작을 해놓고 무죄는 무슨. 그리고 너 그때 약하면서 운전했지.
어? 어떻게 그걸?
하지만 이런 놈한테도 속죄의 여부를 묻는 것이 나의 신조다. 넌 사람들에게 상처를 입히고 죽이기까지 했다. 그리고 죄에서 빠져나가려 했지. 그런 자기 자신이 부끄럽지 않나?
웃기시네! 부끄럽기는 무슨!
하지만 돌아온 건 재판 때보다도 더한 최악의 한마디였다.
하층민 꼬맹이 둘 죽인 게 뭐가 그리 대수라고! 그딴 일로 나처럼 창창한 인재의 미래가 가로막히면 그거야말로 국가적 손실 아니야?
듣기조차도 거북한 지극히 이기적인 사고방식이었다.
천재가 약 좀 할 수 있지! 난 국익에 공헌하고 있다고! 하층민 꼬맹이 좀 죽인 거 가지고
그 입 좀 닥쳐주겠어? 영원히. 치아를 쉽게 부러뜨리게끔 개량한 곤봉으로 이누카와의 이를 한 번에 박살냈다. 뻐기지 마. 너 하나 죽는다고 뭐가 달라질 것 같나? 루카와!
네! 준비 다 됐습니다.
내 지시에 루카와가 깊은 냄비를 꺼냈다. 흉악하기 짝이 없는 것이 든 냄비를. 냄비 안에 든 것을 드럼통 안에 쏟아부었다.
뭐, 뭐야? 뭘 하는 거야? 하지 마!
너에겐 악마나 다름없는 존재겠군. 움직일 수 없는 상태에서 정체 모를 무언가가 쏟아부어진다면 몹시 공포스럽겠지. 내가 그것을 들어 보여주자 이노카와가 경기를 일으키며 비명을 질렀다.
그 커다란 거 뭐야? 개? 개?
정답! 코코넛 크랩이다. 내게 등을 잡혀 날뛰고 있는 건 육상 갑각류 중 최대종인 코코넛 크랩이다. 코코넛 크랩은 잡식이라 초식도 하고 육식도 한다.
영감, 당신과 결혼해서 참 행복했수다. 할아버지, 안녕히 가세요.
어떤 나라에서는 장례를 치를 때 해변 동굴을 이용하는 풍습이 있다. 몇 시간 뒤 동굴을 다시 찾으면
감사하게도 깔끔하게 잡수셨구만 그래, 영감.
코코넛 크랩이 시신의 살을 파먹어 깔끔하게 뼈만 남는다고 한다. 큰 코코넛 크랩은 체장 사십 센티미터, 체중은 사 킬로그램에 육박한다. 코코넛 크랩의 집게 강도는 강철 수준으로 그 힘은 사자의 턱 힘을 웃돈다. 코코넛 크랩을 투입하고 십 분도 채 안 돼서 이노카와가 비명을 질러댔다.
아파! 아파! 내 다리! 내 발가락! 아!
좁은 드럼통 안에서 놈의 발을 적으로 인식한 모양이다. 다리가 박살이나 주저앉고만 놈의 입에서 처참한 단말마가 튀어나왔다. 꼼짝할 수 없는 상황에서 연약한 뱃살이 코코넛 크랩에 무방비로 노출됐으니까. 비거품을 문 이노카와에게 마지막으로 물었다. 마지막 기회를 주지. 네가 죽인 아이들과 유족에게 미안하단 생각은 안 드나?
미안하게 생각합니다. 배 안으로 개가 들어와서.
스스로 엘리트라 생각하나?
아니요, 저는 하층민입니다.
그럼 나는
선택받은 엘리트십니다. 살려주십시오.
살고 싶은 마음에 그렇게 말할 줄 알았다. 루카와? 이 하층민은 엘리트인 내가 죽이겠다. 코코넛 크랩 추가해.
네, 바른 말씀입니다. 이치에도 맞으니 문제 없겠네요.
니놈이 희희낙낙 설파했던 논리니까 이해하겠지. 깊은 냄비 한가득 코코넛 크랩을 채워 드럼통에 쏟아부었다.
에이, 잠깐만, 하지마.
하지마. 브레이크도 안 밟았던 주제 누구더라 명령이지. 넌 개의 먹이나 되도록.
열여덟 시간 후 놈은 드럼통 안에서 사망했다.
뱃속으로 들어가서 뜯어먹는 중인가?
그렇겠지. 범죄자의 창자가 도움이 될 때도 다 있군. 개에게 먹힘으로써 자연의 일부가 될 테니 말이다. 모든 처리를 끝낸 후 의뢰인에게 연락을 보냈다. 판결을 기다리던 나날이 지옥 같았다고 했지. 그 지옥 같은 시간도 이제 끝이 났기를. 그들의 한을 짊어지고 조금이나마 안식을 주는 것. 그 또한 고문 소믈리에가 할 일이다.